안녕하세요, YAWARA YOGA입니다. 오늘은 이상근 증후군의 예방, 통증 개선을 위한 마사지 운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사지, 스트레칭, 강화 운동 이런 순서로 하겠습니다. 이상근 증후군은 먼저 긴장된 엉덩이나 다리 근육을 철저히 푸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폼 롤러나 아니면 마사지 스틱이 있으신 분들은 전에 엉덩이나 다리 근육을 이런 도구를 쓰면서 푸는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시간이 있을 때 엉덩이나 다리 근육을 철저히 풀어주세요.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그 물통 또 야구공이나 테니스볼로 엉덩이 다리 근육을 풀고 그 후에 스트레칭 강화 운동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종아리 근육을 풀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고 물통을 허벅지랑 종아리 사이에 끼워줍니다. 아킬레스건 바로 위에 물통을 넣고 물통 위에 앉아줍니다. 물통이 작으면 다리 한쪽씩 가셔도 괜찮아요. 무게를 실으시는데 너무 아파서 힘이 들어간다 하신 분들은 손을 바닥에 짚고 무게를 조절합니다. 후, 숨을 내쉬면서 전신 힘을 빼고 여유가 있으시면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다리 뒤쪽 근육은 다 근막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이 뭉치면 엉덩이 근육을 당겨서 이상근 증후군의 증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물통을 약간 위쪽 피복근이랑 아킬레스건이 연결된 부분에 넣어 올려놓고 무게를 싣습니다. 힘을 빼고 여유가 있으시면 몸을 세워주시고 대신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내쉬는 숨과 함께 힘을 뺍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엉덩이를 오른쪽 왼쪽 이동을 하면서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잘 풀어줍니다. 폼 롤러 있으신 분들은 물통 말고 이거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폼 롤러를 넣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위쪽 종아리 가운데에 넣고 무게를 싣습니다. 너무 아프시면 무게를 조절을 합니다. 네, 종아리 근육을 고루고루 풀고 다음에 햄스트링을 풀겠습니다. 햄스트링 의자를 쓰면서 풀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허벅지 쪽에 테니스볼이나 야구공을 넣습니다. 먼저 차골, 앉을 때 의자에 닿는 표 바로 밑에 공을 넣고 앉아서 무게를 싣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폈다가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가 합니다.
이 부분은 햄스트링 시작하는 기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잘 풀면 다리 뒤쪽 근육 전체를 풀 수가 있습니다. 또 의자에 오래 앉으신 분들은 이 부분은 항상 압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 뭉치게 됩니다. 다음에 햄스트링 중간 부분에 공을 넣고 다리를 폈다가 굽혔다가 합니다. 햄스트링 뒤쪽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게 잘 풀립니다. 무릎을 굽힐 수가 있기 때문에 햄스트링 이완된 상태에서 압을 깊이 넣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무릎 바로 위쪽에 의자 끝에 공을 넣고 풀어줍니다. 사람마다 아픈 부분이 다를 겁니다. 뭉치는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풀어주세요. 반대쪽도 합니다. 좌골 바로 밑에 공을 넣고 풀어주고 다리 뒤쪽 근육이 힘이 들어가지 않은지 항상 확인을 하면서 합니다. 다음에 중간 부분에 넣고 무릎을 폈다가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가 이제 의자 끝에 넣고 무릎을 바로 위쪽을 풀립니다. 네, 다음에 엉덩이를 풀겠습니다. 야구공을 엉덩이 가운데, 특히 이상근이 엄지뼈 천골에서 고관절뼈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푸릅니다. 엄지뼈 바로 옆에 공을 넣고 무게를 싣습니다. 정확한 자리라기보다 자기 자신이 누를 때 아픈 부분을 찾아서 푸는 게 좋습니다. 많이 아프신 분들은 후 내쉬는 숨과 함께 가만히 있으시면 좋고, 조금 더 압을 실어도 괜찮다 하신 분들은 다리를 벌리고 돌아오고 벌리고 돌아오고 벌리고 돌아오고 하시면서 좀 더 깊이 풉니다. 이 근육을 한 번에 풀려고 너무 열심히 너무 아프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압이 너무 강하면 근육이 손상이 되고 더 굳어지고 더 통증이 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아프면서 시원한 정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푼다기보다 하루하루 조금씩 푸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중둔근 엉덩이 옆쪽을 풉니다. 골반 튀어나온 뼈 바로 밑에 공을 넣고 옆으로 누워서 무게를 싣습니다. 공으로는 너무 아프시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수건을 이렇게 묶어서 공 대신으로 하시면 좋아요. 사실은 이상근 증후군이신 분들은 이런 근육들이 많이 뭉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공으로 강한 압으로 주면 오히려 근육이 손상될 수도 있어요. 반대쪽 다리로 바닥을 치면서 몸을 이렇게 위아래 앞뒤로 굴러주시면서 풀어줍니다. 네, 반대쪽도 합니다. 엄지뼈 바로 옆에 공 아니면 수건을 놓고 무게를 싣습니다. 다리를 벌렸다가 아니면 무릎을 폈다가 굽혔다가 하시면서 근육은 압을 준 상태에서 근육을 움직여주면 제일 잘 풀립니다. 네, 다음에 엉덩이 옆쪽 풀겠습니다. 중둔근 골반 튀어나온 뼈 바로 밑에 공을 넣고 후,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고 엉덩이 근육을 푸는 혈자리 그 포인트가 몇 개 있긴 한데 오늘은 이상근 기점 또 중둔근 기점 두 개 포인트만 풀겠습니다. 네, 다음에 스트레칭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이 당기는 느낌은 괜찮은데 신경의 통증, 신경이 눌리는 느낌, 저릿한 느낌 이런 느낌이 생기면 좀 더 강도를 낮추시거나 아니면 스트레칭을 중단하시고 그 전의 단계 마사지로 근육을 좀 더 푸는 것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시고 반대쪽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을 반대쪽 허벅지 안쪽에 붙입니다. 양손 바닥을 짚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허리를 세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후, 숨을 내쉬면서 조금씩 조금씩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이때 허리를 구부정하지 않도록 허리를 세우는 상태에서 되는 만큼만 앞으로 갑니다. 후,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호흡을 할 수 있을 정도로만 앞으로 갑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도 합니다. 왼쪽 다리를 뻗어주시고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 반대쪽 허벅지 안쪽에 붙여줍니다. 양손 바닥을 짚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척추 길게 뻗어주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허리 구부정하지 않도록 허리를 세우고 가슴을 열어주고 목을 살짝 당겨줍니다. 너무 열심히 하면 어깨 힘이 들어갑니다. 어깨 힘을 빼고 후, 깊이 숨을 내쉽니다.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에 고관절 안쪽 장요근을 풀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고 왼쪽 무릎을 세워주고 발끝 세워줍니다. 양손 오른발 옆에 두고 후 내쉬면서 왼쪽 다리를 뒤로 걷어주시고 허리를 낮춰줍니다. 이때 허리가 많이 꺾이지 않도록 시선은 바닥 앞쪽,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뒤쪽 무릎을 이렇게 펴주면 왼쪽 서혜부, 고관절 스트레칭 됩니다. 여기 장요근이나 허벅지 앞쪽이 뭉치면서 잘 빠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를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이 동작이 너무 아파서 못하겠다 하시면 상체 숙이지 말고 양손 골반 받치고 무릎이 아프시면 수건을 깔아주시고 골반 틀어지지 않도록 골반 전면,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조이고 엉덩이 앞으로 밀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때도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엉덩이 조이고 허리 말고 골반 앞으로 밉니다. 이제 후 내쉬면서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앞쪽 다리, 오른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쓰러뜨립니다. 뒤쪽 다리는 뒤쪽으로 뻗어주시고 발등 바닥에 닿게 합니다. 무릎 각도는 엉덩이가 너무 아프다 하시면 무릎 각도를 약간 작게 하시면 강도를 낮출 수가 있고, 괜찮으신 분들은 무릎을 직각 양손 바닥에 놓고 후 내쉬면서 무게를 앞쪽에 싣습니다. 그러면 엉덩이 속근육이 스트레칭 됩니다. 너무 아프시다 하시면 앞쪽 무릎을 접어주시고 강도를 낮춰주세요. 이제 반대쪽도 합니다. 다음에 왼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고 뒤쪽 다리는 무릎을 세워주시고 발끝도 세워줍니다. 양손 바닥을 짚고 후 내쉬면서 뒤쪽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주시고 허리를 낮춰줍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무릎을 펴주시고 후 숨을 내쉽니다. 이 상태에서 유지. 이 동작이 못하신다 하시면 이 상태에서 골반 앞으로 후 내쉬면서 엉덩이를 조이고 골반 앞으로 밉니다. 내쉬면서 무릎을 바닥에 놓고 앞쪽 다리, 왼쪽 다리를 왼쪽으로 쓰러뜨립니다. 이제 뒤쪽 다리는 뒤쪽으로 뻗어주시고 발등 바닥에 닿게 합니다.
무게를 앞으로 실어주시고 왼쪽 엉덩이 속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너무 아프게 스트레칭하지 마시고 자기 몸 맞게 단계별로 하세요. 네, 천천히 돌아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돌아오세요. 다음에 강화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사지나 스트레칭으로 긴장된 근육을 풀고 순환을 좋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만 약해져 있는 근육을 강화하지 않으면 통증이 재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통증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강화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약해져 있는 상체, 하체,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먼저 상체 코어 근육을 키우겠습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자세가 무너져서 이상근에 무리가 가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먼저 똑바로 누워주시고 무릎을 구부려 세워주시고 다리 골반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양손 골반 튀어나온 뼈를 터치하셔서 이 자리에서 두세 마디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서 눌러줍니다. 준비되셨으면 숨을 들이마시고 후, 숨을 내쉬면서 마치 콜세트를 채운다는 느낌으로 배를 당겨줍니다. 배꼽을 바닥 쪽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손끝에서 수축하는 근육이 느껴지실 겁니다. 이 근육이 복부 가장 안쪽에 있는 근육, 복횡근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힘을 빼고 내쉬면서 배를 당겨줍니다. 마치 작은 청바지를 입었는데 바지 지퍼가 안 올라간다 할 때 배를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고 이제 후 숨을 내쉽니다. 이때 배 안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다른 부분 어깨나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 운동은 상체 코어 근육을 키우면서 호흡 연습도 됩니다. 이상근 증후군이신 분들은 약간 호흡 패턴이 무너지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작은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하체 코어 근육을 키우겠습니다. 옆으로 누워주시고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 주시고 상체와 다리는 백이십 도 정도로 구부려 주세요. 발을 머리를 받치셔도 괜찮고 아니면 발베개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때 허리가 꺾이거나 아니면 말리지 않도록 머리끝에서 꼬리뼈까지 일직선으로 하십니다. 골반 고정해 놓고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골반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무릎을 살짝 들어올립니다. 발뒤꿈치는 붙인 상태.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복부 힘을 주고 무릎을 들어올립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들어올리고 이때 골반이 이렇게 열리지 않도록 골반 고정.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무릎을 들어올리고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들어올리고 이때 엉덩이 옆쪽 전둔근이나 엉덩이 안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다른 부분 상체, 어깨나 아니면 앞벅지에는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또 세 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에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오늘은 이상근 증후군의 효과적인 운동을 함께 했습니다. 한 번에 좋아지려고 강한 압으로 마사지를 하거나 아니면 긴 시간을 운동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근육에 무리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몸에 부담이 가지 않은 범위로 조금씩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기 몸 상태를 관찰하면서 조금씩 해보세요. 그리고 근육을 풀고 통증이 완화된다 하더라도 근본적인 원인이 되고 있는 자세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강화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들은 여기에도 이 영상에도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운동을 진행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서 강화 운동도 하시면 재발을 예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